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유초등부 학생들이 같이 예배를 참석을 했기 때문에 예배를 좀 설교 시간을 좀 짧게 해야 하는. 네. 표정, 안 해도 돼요? 예, 길게 하도록. 예. <laughs> 깜짝 놀랐네요. 우리 유초등부들이 기회를 좀 설교를 좀 짧게 할까요? 그랬더니 하시던 대로 하세요. 예. 예, 분위기가 이제 그런 분위기라서 참 마음이 편해졌어요. 예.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인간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두말할 것도 없이 생명이죠. 생명. 생명의 정의가 뭔지 아십니까? 생명이 뭘까요? 생명이 생명이지 이렇게 말씀하겠지만 생명이라는 말을 다른 말로 정의해서 표현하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사전을 한번 찾아봤더니 유기체라고 하는 것이 살아서 움직이는 동안까지의 그 존재하는 것, 이걸 뭐라고 말하느냐? 생명이라 말한다. 이걸 설명하려니까 더 힘드네 이게. 어쨌든 생명이 소중한데 생명을 다 갖고 있고 생명이 뭔지는 알지만 생명을 정의하라고 하니까 이 또다시 어려운 말을 가져와야 되는 거예요. 엄마, 아빠, 생명이 뭐예요? 생명을 정의하려니까 이 단어 자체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의 이야기를 빌려오면 생명이란 뭐냐? 날숨과 들숨 사이에 존재하는 거. 네. 요건 조금 이해가 되실까요? 숨을 들이마시고 뱉고 요 사이에 있는 게 생명이다. 왜냐하면 들이마셨는데 안 나와. 날숨이 안 나와. 그럼 살았나요? 죽었나요? <laughs> 죽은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숨이 들이마셨는데 그 다음 숨이 안 쉬어지면 생명이 아닌 거예요. 반대로 내뱉었어요. 그 다음에 들이마시지를 못하네? 그러면 숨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이라는 단어를 또다시 말할 때 숨을 거두셨습니다. 숨을 거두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갑자기 죽었나 살았나 하길 때 어디다 손을 갖다 대요? 여기다가? 어디다 갖다 대요? 여기다가?
코에다 갖다 대죠. 왜 코에다 갖다 댈까요? 숨을 쉬나 안 쉬나 이걸 확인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인생의 삶에 생명의 가장 중요한 것은 숨을 쉬는 일이에요. 숨을 쉬는 일인데 숨을 쉬는 것 중에서 두 가지, 들숨과 날숨이니까 잘 들이마셔야 되고 잘 내뱉어야 되는 거예요. 들이마시는 것은 산소를 공급하려고 하는 생명의 원천이 들어와야 되는 것이고, 왜 내뱉을까요? 어렵게 들이마셨는데 그 안에 있었던 일산화탄소라든가 내뱉어야 될 것들을 몸에서 배출하는 거죠. 날숨은 그런 의미가 있단 말이죠. 육체는 바로 들숨과 날숨을 잘 해야 되는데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영혼이라는 생명은 들숨과 날숨이 중요한 겁니다. 들이마셔야 삽니다. 육체도 잘 공기와 산소를 들이마셔야 사는 것처럼 우리 영혼은 무엇을 들이마셔야 되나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간다. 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식을 삼고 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호흡을 해요. 그러니까 영적인 양분은 어디서 얻느냐? 말씀에서 얻는 것이죠. 말씀이란 곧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하나님의 생각이에요. 하나님의 사고예요. 하나님 속에서 나온 하나님의 생명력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이라고 하는 어떤 국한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호흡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이 내 삶 속에 들어와서 호흡을 해주시고 자리를 잡으면 성령님이 들어오신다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 안에 들어오는 호흡은 성령님과 같아요. 그러면 날숨은 뭐예요? 어쩌다가 보니까 들어오긴 들어왔지만 이것저것 잘못 들어온 것들이 우리 영혼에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눈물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때 아닌 것들은 뭐 해야 된다? 내뱉어야 되는 것이죠. 이거 아닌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가 들숨으로 우리 영혼의 공급을 해야 하는 것이고요. 이거 아닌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닌데? 라고 느껴지는 것은 다 뱉어버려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심으로 뭐 할 수 있다? 우리 영혼이 살아 숨 쉴 수 있는 겁니다. 제가 그 전에 죄에 대한 고통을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인간이 죄를 지으면 여러분은 죄를 한 번도 안 지으셨기 때문에 잘 모르실지 모르겠지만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 속에 들어오는 순간 마치 연탄가스를 통째로 들이마신 것 같이 육체가 정지해버리거든요. 우리 영혼이 정지를 해버리죠. 왜? 하나님과의 공급이 단절이 된단 말이죠. 단절이 되면 그 육체는 호흡을 못하면 추락하는 것처럼 우리 영혼은 하나님의 영이 들어오지 않으면 추락을 해요. 그 추락을 하고 저 깊은 나락으로 떨어져 나가는 그 자신의 영혼의 그 처참한 모습을 바라보는 것만처럼 인생의 가장 무서운 일은 없어요. 죄난 뭐냐? 하나님과 분리시키는 거예요. 하나님과 분리되면 더 이상 호흡하지 못해요. 영이 살아나지 못해요. 단절돼요. 움직이지 못해요. 느끼지 못하고 아무것도 표현할 수가 없어요. 영이 닫혀버리면 그 존재 자체는 하나님 관계와 끊어진 존재가 되어서 마치 연줄이 끊어지면 공중에서 추락하는 것처럼 인간은 하나님과 단절되면 추락이 되어버려요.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예배는 우리 영혼에 산소를 공급하는 것처럼 생명을 공급하는 거예요. 예배 안에 말씀이 있으며 예배 안에 기도가 있고 예배 안에 찬양이 있고 예배 안에 성령의 운행하심이 있으며 예배 안에 하나님의 약속이 있으며 하나님과의 교통이 있으며 교제가 있으며 성령의 임재가 있고 능력이 있고 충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형식으로 생각을 하고 예배를 내가 드린다고 내가 시간 있으면 드리고 내가 시간이 없으면 안 드리고 내가 주관자가 되는 사람은 스스로 생명을 포기하는 사람과 같아요. 왜냐하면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은 코를 막으면 가는 거예요. 숨이 안 쉬어지면 가는 거예요. 숨은 누가 쉬지 말라고 그래도 우리는 본능적으로 숨을 쉬려고 몸부림을 쳐요. 왜? 숨을 쉬어야 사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영혼이 사는 것이 예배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은 예배에 목숨을 거는 겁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내 생명보다 중요한 게 있어요? 내 영혼보다 중요한 것이 있느냐고요. 그러면 돈을 열심히 벌어서 뭐 하는 겁니까? 내 생명을 지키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좋은 집을 사는 이유가 뭘까요? 생명을 좀 잘 편안하게 하려고 아니겠습니까? 좀 더 능력 있게 해서 더 많은 것을 구비하려는 이유가 뭘까요? 결국 목적은 내 생명 때문에 그래요. 생명 때문에. 그러니까 진짜 생명을 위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단절이 되면 죄송하지만 다른 많은 것을 소유했다고 할지라도 생명은 단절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걸 깨우쳐 주는 일은 예배밖에 없는 거예요. 말씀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나중에 또 예배 가운데 말씀하겠지만 너희가 나를 위하여 예배를 드리라고 되어 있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위하여 제단을 쌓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노아가 방주에 나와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제단을 쌓는 거예요.
내가 필요해서 제단을 쌓는 게 아니에요. 그건 내 만족이고 내가 필요하면 드리고 내가 필요 없으면 안 하는 거예요. 내가 시간 있으면 하고 시간 없으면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귀찮은 덩어리가 아니에요. 예배는 하나님을 위하여 드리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헌신과 봉사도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직분도 하나님을 위하여 맡겨주셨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이해가 가십니까? 그래서 생명이란 뭐냐? 내게 주신 내 생명을 지키는 건 들숨과 날숨하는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는 것을 어떻게든지 우리는 공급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 영혼이 살아요. 그리고 말씀을 듣는 가운데 내뱉어야 될 것이 있다, 끊어내야 될 것이 있다 라고 생각되면 내 영혼의 유해가 되는 것, 유익이 아닌 유해가 되는 것은 빨리 뱉어버려야 돼요. 그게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 잘못된 것이 들어오면 몸에 암덩어리가 생기는 것처럼 우리 영혼에 잘못된 것이 들어오면 영혼의 암덩어리가 생깁니다. 영혼의 암덩어리는 영혼을 죽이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속에서 그 영혼을 죽이는 가장 무서운 것 중에 하나를 대표해서 우상을 숭배하는 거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상 숭배하는 것을 피하라. 고린도서 10장 14절을 보겠습니다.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무엇을 피해라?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자, 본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말씀을 선포하는 겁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믿는 크리스천의 정체성은 뭐냐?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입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어요? 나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 안에서 사랑받고 있습니다. 사랑받은 존재입니다. 믿으십니까? 이 사랑을 받는다는 단어는, 이 단어는 지극히 평범해 보이지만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도 하나님의 세상을 사랑하세요. 인간은 존재적으로 사랑을 받는다는 이 존재감이 없으면 그 스스로 자기를 존귀하게 생각하지를 못해요. 애정이 결핍되고 사랑받지 못하고 인정받지 못하고 늘 어디 가서 마음에 결핍이 돼서 살아가는 사람은 평생을 애정을 구걸하고 살아야 돼요. 나 좀 사랑해 주세요. 나 좀 인정해 주세요. 나 좀 알아주세요. 이게 내 마음속에 사랑받고 있다는 이 자존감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다니면서 이 사람한테 저 사람한테 어디 가서 좀 나 사랑 좀 받고 싶다고, 나 좀 인정해 달라고, 나 좀 존중해 달라고 다니면서 사랑을 구걸하려고 들어요. 이런 사람들은 잘못하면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 이 대부분 뭐냐면 사랑을 구걸하러 다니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에 왜 사랑이 없다 이런 소리, 교회에서 사랑을 구하는 게 아니라 인간은 존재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사랑받는 존재라고 하는 자의식이 있어야 되고 이 마음속에 자존감이 있어야 돼요. 존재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완전한 사랑 안에 들어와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내가 마음속에 확신해야 돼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사랑이 먼저예요. 예수님보다 사랑이 먼저예요. 사랑하셔서 그 사랑을 확인시키기 위하여 사랑을 끌어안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사랑을 이 땅에 보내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믿는 게 뭐예요? 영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걸 내가 인정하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 가슴에 채우는 거예요. 그리고 내 마음속에 가득 찬 사랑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다른 어떤 것이 필요하지 않은 거예요. 다른 어떤 데 가서 구걸하지 않는 거예요. 다른 어떤 데 가서 나 좀 인정해 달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목소리가 크고 야단도 치고 막 폭력적이고 이런 사람들 대부분 보면 나 사랑받고 싶어 라고 하는 소리라고 심리학자들은 말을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좀 말씀을 묵상하다가 내 사랑하는 자들아, 이 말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지 제 마음속에, 우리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성도들의 가슴속에 지금도 평생 예수를 믿고 수십 년을 신앙생활인데 불구하고 여전히 가슴이 허전하다면, 어딘가 뭔가 가슴이 뚫린 것 같다면, 왠지 마음이 채워지지 않는 것 같다고 하면 근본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존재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하는 그 사랑을 가슴에 품은 자들이거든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건 형식이 아니에요. 의식도 아니고 예식도 아니고 무슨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그 의식이 내 의식을 사로잡아서 존재적으로 내가 그 사랑 가운데 있음을 충만하게 느껴내야 그게 예수를 믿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히 살면 뭐 하겠어요? 사랑받지 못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영원히 살면 뭐 하냐고요? 영 사랑받는 존재가 아닌데, 늘 어딘가 허전한데, 구멍이 뚫린 것 같고 어디 가서 나 좀 사랑해줘, 아유 나 좀 알아줘, 나 좀 알아줘 이러고 살 바에 평생 뭐 하려고 영혼은 뭐 영혼으로 사냐고요. 하나님 말씀하신 것은 그 하나님의 사랑 속에 들어와서 예수를 통해서 우리에게 느껴지는 건 뭐냐면 사랑을 충만히 받은 자존감이에요. 그게 천국은 다른 곳이 아닙니다. 그 사랑으로 가득해서 그 영적인 자존감이 풍성해서 더 이상 사랑을 구하지 않는 상태가 그게 사랑인 거예요.
다시 한번 묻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예수를 믿는 자기 백성들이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통째로 쏟아부으시는 권세를 가졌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 제가 이 부분을 강조를 하냐면 이 사랑이라고 하는 은혜가 내 속에 충만하게 자존감으로 채워지지 아니하면 뭘 하게 되냐면 우상을 찾게 되어 있어요. 우상을. 왜냐하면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고 하는, 우상 숭배라는 것은 우상이란 영어로 말하면 아이돌이에요. 요즘 뭐 아이돌 가수, 무슨 걸그룹, 뭐 보이그룹 하는데 그러면 아이돌의 우상이거든요. 우상. 뭐 요즘은 문화가 뭐 거의 지금 뭐 K 문화 또는 뭐 K-팝 해서 뭐 세계인 우리나라 문화라든가 노래 뭐 전 세계로 나가고 있는데 보통 아이돌이라고 말하죠. 아이돌이란 말은 뭐 좀 인기 있는 아주 그런 보이 걸그룹을 말할 때 쓰는 말이긴 하지만 사실 그 말뜻은 아이돌은 우상이란 뜻이에요. 우상의 뜻이 뭘까요? 우상은 내가 숭배하는 대상, 내가 따라가 좋아하는 대상, 그 정도에서 끝나지 않아요. 성경에서 말하는 우상이란 뭐냐? 하나님보다 더 내 마음과 생각과 시간과 많은 것들을 빼앗아가는 그런 대상이 우상인 거예요. 우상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 속에서 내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사랑을 던져놔요. 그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사랑 안에 충만해야 될 성도들이요, 크리스찬들이요, 뭘 피하시오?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시오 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우상 숭배는 뭐냐? 대상을 잘못 고른 거예요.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의 최고의 우상, 최고의 숭배자, 우상이란 말은 하나님께 쓴다고 하면 딱 한 분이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나의 최고의 숭배자요, 그리고 구원자요, 믿음의 대상입니다. 이게 신앙인 거예요. 그런데 다른 어떤 것에 마음을 빼앗긴다, 시간을 빼앗긴다, 내 가치를 빼앗긴다, 내 어떤 관심을 빼앗긴다, 하나님보다 다른 것에도 우선이 어떤 우선을 순위를 둔다고 치면 그건 우상숭배가 되는 거예요. 어디 뭐 절간에 가서 빌고 뭐 부처 앞에서 빌어야 우상이 아닌 거예요. 좀 이따 또 나오겠지만 우리는 늘 그것을 판단하고 그래서 뭐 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뭐 남편이 우상일 수도 있고, 뭐 자식이 우상일 수도 있고, 뭐 돈이 우상일 수도 있고, 취미가 우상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이런 얘기들은 다 뭐냐면 네 마음속에 무엇이 가장 최우선순위이냐, 이걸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겁니다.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뭐 누가 말죠 손색이 이렇게 손색이 뭐라 그렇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네 마음속에 무엇이 제일 중요하냐, 이걸 묻는 거예요.
십계명을 보면 하라와 하지 말라예요. 하지 말라의 제일 처음이 뭐예요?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우상 앞에 절하지 말라. 좀 쪼잔한 얘기 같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나 질투해. 나는 질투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네가 다른 곳에 마음 뺏기는 거 난 싫어. 다른 데 가서 엎드려 절하고 다른 데 가서 사랑한다고 말하고 다른 데 가서 거기 가서 마음 뺏기고 시간 뺏기고 하나님 앞에 드릴 그 시간이 다른 데 가 있는 건 하나님이 미워하신다고 말해. 나 야훼는 질투하는 하나님입니다. 너희가 우상을 숭배하는 것을 죄 없다 하지 아니할 거라. 그래서 우상 숭배를 성경은 간음이라는 표현을 써요. 영적 간음이라는 표현을 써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까 친구 되기 원합니다라고 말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성도를 너는 나의 신부다, 이스라엘 백성은 나와 결혼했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는 하나다. 그런데 내 신부된 나와 결혼한 이스라엘 백성이 다른 신을 섬기고 다른 곳에 가서 절을 하고 하면 하나님 볼 때 우상 숭배하는 것은 영적인 간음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상 숭배하는 것을 미워하고 싫어하시고 진노하시고 자기 백성들 가운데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어쩌면 이건 너무도 당연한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주일은 교회 가고 또 하루는 또 절에 가고 또 하루는 뭐 어디 또 남녀호랑교회 가고 여기저기 다닌다고 치면 이건 하나님이 아까 말씀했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자존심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십계명에 말하는 겁니다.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 앞에 절하지 말라. 자, 그래서 크리스찬들이 이거를 가지고 있어야 왜 이게 중요하냐? 크리스찬들이 오해할 수가 있어요. 어떤 분들이 예전에 이 이야기가 나오게 된 백그라운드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있었을 때는 노예였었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왕의 그 태양신을 섬기는 문화 속에서 이러고 이제 노예니까 뭐 그 영향을 받았을 때 그러고 이제 살았어요, 적당히. 근데 그곳에서 하나님이 끄집어내 출애굽을 시키죠. 광야를 지나가면서 십계명을 주죠. 너는 지나간 과거에 애굽 생활하던 거 다 털어버리고, 그리고 이제 내가 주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계명은 광야에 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근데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니 가나안 칠족속이 섬기는 우상이 있었어.
그게 뭐냐면 그 겨울만 되면 발발 떨고 계시는 바알이야. 바알과 아세라라고 하는 신이 있어요. 바알은 뭐 하는 신이냐면 농사를 짓는 신이에요. 아세라는 자식을 많이 낳게 하는 다산의 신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광야를 지나갈 때는 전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야훼 하나님은 전쟁의 신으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오니까는 농경지를 지어서 거기서 정착하면서 농사 짓고 살아야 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머릿속에 하나님은, 야훼 하나님은 전쟁의 신이니까 전쟁 나면 하나님께 엎드리고 농사 질 때는 어디로 가야 돼? 바알 신한테 가서 또 바알바알 하시고, 아이고 자식을 많이 낳게 해주세요, 아세라 여신에 가서 또 엎드리고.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마지막에 그런 얘기를 하죠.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너희가 오직 하나님만 섬겨라. 나와 내 집은 누구만 섬기겠노라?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 이야기는 그 시대뿐만 아니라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분이 구역 예배를 드렸어요. 합심으로 기도하고 그래서 교구장에 안수도 하고 막 하고 이제 앉았어. 그러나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랬더니 옆에서 나무아미타불 그러네. 응? 저 뭐라 그러셨어요? 어머나. 왜 그러나 했더니 이분이 지난주 절을 다녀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서 아유, 저 목사님 제가요 너무 힘든 일이 있어갖고요. 아유, 주일날 예배 갔다고 어디 또 여기 가까운 절에 가니까 뭐 영험한 스님이 있다고 그래갖고 또 옛날에 절에 좀 다니던 가락이 있어갖고 거길 또 가서 갔다 왔대. 그러다가 이제 주중에 구역예배 드린다고 해서 다 같이 합심 기도해놓고 막 올라가다가 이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린다는데 얼떨결에 나무아미타불이 나왔어. 그러면서 한다는 말인 거지. 아이고 교장님, 내가 너무 그런데 하나님한테도 기도하고, 아, 부처님도 도와주시면 좋잖아요. 아이고, 네 진짜. 여러분 보십시오. 그냥 순진해서 순수해서 그렇다고 한다고 할지라도 이건 하나님 안에서 본다고 하면 이런 게 우상숭배인 거예요. 아직도 옛 습관을 끊어내지 못하고 가끔가다 연초에 보면 충격적인 얘기를 했잖아요. 연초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점을 치러 가는 사람이 몇 천만이 돼. 몇 천만이 되는데 크리스찬 중에서도 연체에 점 보러 간 적이 있다라고 한 사람이 통계를 내봤더니 20%예요. 20%. 20%요. 이 얘기는 뭐냐면 도대체 우상 숭배하지 말라고 하는 하나님의 의도를 귀뚱으로만 들은 거예요. 뭐 급하면 내 마음대로 할 수도 있지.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은 아니다. 제가 말씀 하나 하고 마치겠습니다만은 그 전에 어떤 권사님이 저한테 직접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대 이제 이화여대 나오셔서 총동문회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권사님들하고 이렇게 해갖고 이제 서울의 큰 교회 권사님들하고 같이 뭐 미국 여행을 다녀왔대요. 뭐 2주 동안에 다녀오시고 나서 저를 찾아와서 막 코가 이만하게 나왔어요. 목사님, 나 이번에 그 동창들하고 가서 그 여행 갔다가 와서요, 나 시험에 들었어요. 아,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서울에 이름만 대면 아는 다 큰 교회 권사님들이고 다 그런데, 아, 지금 얘기 내용이 뭐냐면 딸이 있고 아들이 있는데 얘네들을 결혼을 시켜야 되는데 사주팔자를 봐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걸 가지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게 뭐 다 자기 우리 권사님, 순복음교회 권사님 하나 빼놓고는 다 그 사주팔자 봐야 돼, 궁합 봐야 돼, 그 평생 그 얼마나 중요한 건데 궁합도 안 보고 결혼시켜, 큰일 나, 막 이렇게 몰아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건 아니지라고 했더니 그래 맞아, 누구네 집 봤더니 궁합도 안 보고 결혼했다고 말이야. 아이고 사네 못 사네. 아니야 봐야 돼. 아니 그래도, 아니 그래도가 뭐야. 그래갖고는 입도 뻥끗도 못하고 그냥 2주 내내 그냥 궁합 봐라 궁합 봐라 궁합 봐라 이것만 잔뜩 듣고 와갖고 막 아이고 목사님 나 좀 이 궁합 귀신 좀 쫓아내달라고 막. 제가 지금 가끔 생각하니까 물론 자식을 좋은 데 장가 보내기 위해서 부모의 마음은 내가 알겠어, 뭐 그런 알겠어. 그러나 이건 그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이지 그게 궁합이나 사주나 팔자에 목숨을 걸고서 그래서 자식을 결혼 보낼 게 아니잖아요. 그것도 일종의 우상숭배나 마찬가지예요. 제가 오늘 말씀을 여기서 정리를 하면서 딱 두 가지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존감이 마음속으로 있어서 성령 충만은 사랑 충만이고요, 말씀 충만도 사랑 충만이고요, 기도를 많이 했다는 얘기는 사랑 충만이고요, 은혜 받았다는 건 사랑 충만이에요. 내 안에 가득 하나님으로 만족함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어디 가서 굽신거리면서 구걸하지 않고 동냥하지 않고 어디 가서 나 좀 어떻게 좀 해줘 이러지 않고 안에 하나님 사랑받는 자존감이 충만하게 있어서 그 결핍된 부분이 없어서 어디 가서 여기 가서 좀 쭈끔거려서 뭐 우상 숭배하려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구걸하지 않는 상태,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가 너무 우상숭배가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 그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면서, 그러나 고린도 교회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대 속에서도 한 가지만 명심하십시오. 나는 내 마음속에 혹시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정도로 다른 어떤 것에 마음을 뺏기거나 시간을 뺏기거나 혹시 그 앞에 찾아가 절을 하거나 구걸을 하거나 동냥을 하거나 어디 가서 다른 곳으로 만족을 얻으려고 혹시 헤매고 있지는 않은가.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녀들아, 우상하는 일을, 우상을 숭배하는 일을 너희가 피하라. 우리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성도들은 이미 하나님 사랑 안에 계시고 우상을 피하고 계시겠지만 앞으로의 신앙생활 속에도 다시는 이런 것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내고 끊어내고 하나님 안에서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